지금 보이시면 이렇게 한 줄에 10통, 10줄씩 해서 총 30통을 한 번에 가져와요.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다 이렇게 일일이 날라서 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30통 가져와서 이렇게, 이게 이제 하나 하면 이제 보통 10kg 정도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, 처음에는 좀 더 큰 박스가 있어요. 과일 상자 같은 거를 이용해서 20kg 정도씩 담고 했는데 너무 무거우니까, 그래서 한 10kg 단위씩으로 해서 물건을 이렇게 빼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여기는 끝에라서 조금 불편하긴 해요, 아무래도. 근데 이렇게 해서 바로바로 물건을 빼면 됩니다. 특별한 건 없어요. 이렇게 물건 빼고 빈통은 이제 이렇게 담아서 밖에 다시 또 이거는 털 거죠. 빈통은 다시 털면 되고, 이렇게 해서 그냥 열심히 담으면 돼요. 특별한 건 없고요. 이렇게 그냥 담아서, 뭐 농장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저희는 이렇게 이제 빼서 한번 깨끗하게 물로 한번 씻어서 이제 택배를 나가거나 물건을 갖다 줘요. 다 이렇게 주는 건 아니고요. 어디는 그냥 뭐 씻지도 않고 주는 데도 있고 조금씩 차이가 있더라고요. 근데 이왕이면 좀 깨끗이 씻어서 주는 게 더 좋겠죠. 자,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물건을 빼고 있는데, 여기도 또 좀 이제 한 가지 뭐냐면은, 중요한 거는 달팽이를 이렇게 모두 보시면 잘 보일지 모르겠어요. 자, 지금 이렇게 교미하고 있는 것도 있는데, 이렇게 좀 균일하고 애들이 다 크고 균일하게 다 잘 커야 돼요. 그래야지 판매할 때 이렇게 그냥 바로 다 빼기만 하면 되니까 편리하죠, 물건을. 그래서 이렇게 크고 균일하게 잘 다 키워내는 게 노하우라면 노하우, 중요한 포인트예요. 만약에 이렇게 다 균일하게 키우질 못하면 판매하기도 뭐 크고 작은 걸 팔 수도 없고요. 일일이 다 골라야 되니까 이렇게 고르고 균일하게 잘 키워야 된다는 거.
자, 100kg를 다 뺐고 추가로 10kg를 마지막 남았습니다. 지금 애국가가 들리고 있는데 지금 이 들리면은 5시에요. 5시. 끝! 자, 이제 다 뺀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물건 다 빼면은 저희는 이렇게 여기다 담아서 물로 한번 샤워를 시켜줍니다. 깨끗하게. 지금 약간 좀 지저분해 보이는데 이렇게 샤워를 시켜주면 달팽이들이 예뻐지죠. 깔끔하게. 자, 보시나요? 이렇게 이제 해주면은 이제 달팽이들이 이제 색깔이 예뻐지죠. 이렇게 해서 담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총 11박스 110kg가 완료가 됐습니다. 이제 이거를 차에 싣고 배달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박원의 Love of My Life 듣고 왔습니다. 사연 보내주신 이정선 씨께는 커피앤도넛 모바일 쿠폰 보내드리고요.